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전남 화순군에 위치한 전원생활하기에 상당히 좋은 지대 높은 땅입니다. 주소는 전남 화순군 사평면 다산리 오백사십사 번지, 지목은 전이고요. 토지 면적은 칠십육 평, 감정가 천칠십구만 삼천 원, 평당 십사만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광주지방법원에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로드뷰 영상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진입도로 모습이고요. 토지는 건물 뒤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로드뷰 영상이 이곳까지 지원이 안되기 때문에 멀리서나마 어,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로 밑에 있는 답들이 지대가 낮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지대가 높고 조망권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토지 주변에 시골 집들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의 모습입니다. 어, 네모 반듯하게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토지 남서측에 시멘트 포장 도로가 접해 있어서 관리지역으로 누구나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이 칠십육 평으로 다소 협소하지만 주말 세컨하우스 부지로 어, 사용하면 어, 좋을 듯 싶습니다. 주변에 시골 집들이 혼재하고 있고요. 사평면 다산리라는 시골 마을입니다. 약 가구수는 삼십여 가구로 보이고요. 어, 주변에, 토지 주변에 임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어, 산속 어, 시골 마을처럼 공기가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전원생활 하시기에 적합한 물건이고요. 토지 인근에 사평면 소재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왕복 사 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화순군에서도 차량으로 약 십 분 정도, 어, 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광주에서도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주말 농장이나 주말 세컨하우스 부지로 좋은 물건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남 화순군 사평면 다산리 오백사십사 번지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